슈퍼매치를 봐도 봐도 어디에 focus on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팬들을 위한 FC SEOUL 덕후 양성 프로젝트. 승리요정 최가해 핵심 콕콕 기록 분석 최가해 기록지. 네, 자, 오늘의 첫 번째 기록지부터 만나볼게요. 이천십칠 시즌의 상대 전적이 일 대 일, 그리고 이 대 일, 일 대 영 무패고요. 총 이 승 일 무를 기록했습니다. 어, 우리 FC SEOUL은 이 팀을 만나면 지는 방법을 까먹어버리는 것 같아요. 아주 great. 자, 무승부 한 번은 a little stupid. 연승, 전투력 상승, 경기력 상승, I like it. 자, 여기 기록 보니까요. 유월 십팔 일에 우리 이규로 선수가 한 경기에 두 개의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어우, super great. 아주 바람직하죠. 네, 이규로 선수 큰 경기에 아주 강한 것 같습니다. 자, 어디 계속 볼게요. 지금 K리그 클래식 다섯 경기 연속 무패 기록도 있어요. 삼 승 이 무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네, 우리 FC SEOUL 선수들 이번 슈퍼매치에서도 무패 행진을 이어가면서 에이씨엘 진출권 획득에 한 발 다가갈 수 있을지 여러분도 응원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기록지 가볼게요. 어, 스물여섯 살 상암에 있는 직장인, 남자 직원이 구십구 퍼센트라는데요. 이런 남초 직장이면 아마 외로운 총각이실 확률이 높죠. 자, 회사 기숙사에 거주 중이시고 아침 여덟 시 출근이시래요. 아, 이러면 밤 열 시까지 늦으면 특근, 야근 이런 거 시달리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 상상이 가시나요? 자, 축구밖에 모를 것 같은 이 남자 a little stupid 아니죠. I like it, I love it. 바로 윤일록 선수입니다. 네, 슈퍼매치에서는 여러분들 윤일록 선수에게 좀 더 focus on 해주세요. 지난 삼월 오일 슈퍼매치에서 도움을 기록하기도 했었는데요. 네, 윤일록 선수 great. 자, 현재 K리그 클래식에서 도움 열한 개를 기록하면서 도움 순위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Super great. 자, 여기 더 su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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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at한 기록이 있어요. 자, everybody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자, 여기 윤일록 선수가 지난 상주와의 경기에서 풀타임으로 출전을 하시면서 K리그 통산 최연소 이백 경기를 달성을 했습니다. 아, 대단해요. 네, 아직 젊지만 경기력만큼은 절대 미숙하지 않은 아주 노련한 윤일록 선수예요. 자, 이렇게 슈퍼매치에서 윤일록 선수의 도움순위 일 위 자리를 더욱더 굳건히 할 수 있을지 여러분도 꼭 집중해주세요. 네, 오늘 제가 콕콕 집어드린 재밌는 기록들 기억하시죠? 네, 우리 선수들 슈퍼매치에서는 stupid한 모습들은 잠시 넣어두고요. 아주 super great한 경기력으로 승점 삼 점을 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 FC SEOUL의 덕후가 되는 그날까지 최가해 기록지는 계속됩니다. 안녕!